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딜 약간 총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잘하진 않지만 일단 강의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번 총 정리 해볼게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원딜러가 없는데 거의 제가 할 수 있는 챔피언들은 요게 답니다. 일단 루시안 먼저 해볼게요. 루시안은 우선 룬을 무조건 집공 드셔야 되고 침착, 핏빗길, 뭐 이거 자유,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원래는 빈망을 좀 들었었는데 이제 빈망을 이제 좀 너프를 먹다 보니까 좀 빈망 쓰레기가 됐고요. 이제 약간 굼사도 약간 너프 먹긴 했는데 여전히 굼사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굼사를 안 들면은 피흡이 딸려서 그걸 가야 돼요. 피바라기 가야 되는데 피바라기 좀 그렇습니다. 자, 보시죠. 우선 루시안은 사실 하이는 루시안이 국룰이긴 한데 돈이 없어서 이거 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크라켄이냐 돌풍이냐 둘 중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우선 예를 들어서 루시안을 했는데 상대팀이 좀 원거리가 많다. 그럼 돌풍 가시면 되고, 만약에 상대팀이 예를 들어 좀 근접해가지고 나를 죽인다. 크라켄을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가야 될 템은 만약에 저라면 이코어 템으로 일단 광전사의 군화냐 판금장화냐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일단 나머지 장화 잘 안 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광전사를 갔다. 그러면 요즘 제 생각에는 일단 정수의 약탈자 하고 이 나보리 신속검 가는 거는 일단 약간 국룰인 것 같긴 하고요. 거기다 무한의 대검 뭐 하나 도미닉형, 이거는 웬만하면은 탱커 많으면 무조건 가주시는 게 나아요. 좋아, 이렇게 가면은 일단 애초에 딜이 너무 셉니다. 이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시클 다 찍어놓고 예를 들어서 상대팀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 루시안의 장점, 일단 순간 폭딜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풀콤보를 넣을 시 데미지가 엄청나요. 오케이? 루시안은 일단 중요한 꿀팁 알려드리자면 일단 라인전에서 집공 터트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집공을 터트리면 데미지가 오지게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공 터트리는 콤보, 보통 평평으로 W 평평으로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팀이 CC 걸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 가서 평평 Q 평평 W 평평, 약간 이게 기본 콤보입니다. W 평평을 쓰는 이유는, 먼저 W 평평을 하는 이유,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W 평평을 하면은 Q를 못 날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Q를 못 날리면 딜의 반이 줄어듭니다. 초반에. 그렇기 때문에 이 평평 Q 평평을 먼저 해주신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꿀팁, 일단 루시안은 W 평평을 쓰면은 이속이 빨라진다는 걸 좀 놓치고 있어요.
W를 쓴 다음 스킬을 맞추면 이속이 빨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W를 켜놓고 궁을 쓰면서 따라가기가 편해요. 아시겠죠? 그리고 세 번째 꿀팁. 이 루시안은 이 끈질긴 추격, 이 스킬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끈질긴 추격은 우선 생존기인데 평타를 치면은 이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응용을 해보면 이 평평을 때리면 쿨 타임이 줄어드는 게 보여요. 두 방 치면 두 방 줄어들었는데 이게 나보리 때문에 두 배로 줄어들었죠? 왜냐면 지금 치명타 100%이기 때문에 이 평평을 하면은 총 몇 초가 줄어드냐? 총 원래는 평평 때리면 2초가 줄어야 되는데 지금 추가로 1초 1초 더 감소하기 때문에, 아, 1초는 아니고요. 이제 거의 한 근 한 4초 가량이 줄어든다고 보시면 돼요. 보세요. 거의 7초 줄었죠? 7초? 그렇기 때문에 2평평, Q평평, 2평평이 바로 됩니다. W평평, 2평평, Q평평 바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킬을 한타 때 제일 많이 그 뭐라 하지? 돌려주는 게 가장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꿀팁. 루시안은 그 그레이브즈 E 같은 경우는 E를 이렇게 앞에다 써도 무조건 끝사거리까지 나갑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근데 루시안은 E를 대신 앞 이렇게 끊을 수 있어요. 앞으로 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끊을 수 있어요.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빠르게 콤보를 넣어야 될 때 E를 길게 쓰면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평을 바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꿀팁이죠. 네. 일단 요약하자면 무조건 첫 번째로는 우선 집공을 터트린다. 두 번째로는 E평평, Q평평을 한다. W평평이 아니라 먼저. 그 다음 세 번째, W를 쓰고 궁을 쓰면서 쫓아갈 수가 있다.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네 번째, E평평이 E가 이게 가장 중요하다. 오케이. 이 정도로 됐고요. 루시안 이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 루시안은 제 생각엔 약간 좀 메타에 맞지 않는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본캐에서도 잘 안 쓰거든요. 루시안은. 본계정에서도 루시안은 좀 안 씁니다. 좀 쓰레기라고 생각해요, 요즘. 요즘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원딜은 일단 징크스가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로는 카이사 3이라 정도 두 개. 그 정도고, 네 번째로는 좀 예외적인 상황에서 트위치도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좋아, 이제 다시 한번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어, 사미라를 한번 해볼게요. 사미라 일단 정복자 드셔야 됩니다. 정복자 안 되면 쓰레기예요. 일단 사미라라는 챔피언 자체는 일단 9개 필요합니다. 사미라라는 챔피언 자체는 제 생각에는 좀 피지컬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미라는. 루시안도 피지컬이 필요한데 사미라는 약간 그 각을 보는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리고 사미라를 대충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사미라를 좀 많이 했는데 사미라는 대충 하는 챔피언이 절대 아니에요. 약간 나름대로의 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무조건 불멸의 철갑공 이건 고정. 그리고 판금장화, 광전사 이거 두 개 AD 많으면 섞어가시면 돼요. 판금장화 한번 가볼게요. 2코어로는 징수의 총 아니면 탱커가 너무 많다. 그럼 도미닉형 두 개 중 하나 선택. 만약에 탱커가 너무 많다. 그럼 도미닉형을 2코어로 올려주시고 3코어에서 무한의 대검 올려주시면 돼요. 3코어에 피바라기 가면 딜이 좀 딸립니다. 4코어 피바라기, 5코어는 뭐 자기 선택. 추호천사 가시든가 뭐 헤르메스 10m 아니면 뭐 나머지 뭐 여기서는 얘네는 이게 이 세트 안 좋습니다. 이 세트 3개 세트. 그렇기 때문에 뭐 저랑 뭐 헤르메스 한번 가볼게요. 이러면 매우 세죠. 우선 사미라에 대한 약간 개인적인 견해를 알려드리자면 사미라는 우선 상대팀이 사거리가 긴 조합일 때는 조금 쓰레기입니다. 이거 진짜 팩트예요. 왜냐하면은 사거리가 길면 일단 사미라 자체가 이 스킬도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고 Q도 그렇게 사거리가 길지 않고 패시브도 그렇게 그 평타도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약간 상대팀이 약간 저돌적이고 약간 어떤 조합이라고 해야 되지? 저희 팀이 막 돌진 조합이다. 무는 게 많다. 그때 가시면 딱 좋아요. 그 사미라 일단 패시브 우선 뭐라고 했죠? 일단 보통 아시는 것들이 예를 들어서 뭐 스턴을 먹이면 뜹니다. 챔피언이 갑자기 그 저희가 airborne을 띄우면 다시 두 번 뜨고요. 그냥 기절을 넣으면 애한테 패시브로 이렇게 돌진할 수 있게 돼요. 그게 일단 첫 번째 패시브고, 두 번째 패시브는 평타 보시면 이게 랭크가 쌓이죠. 이동 속도를 보시면 랭크가 추가될 때마다 이동 속도가 점점 빨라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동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요. 이렇게 챔피언이 좋아집니다. 네. 그리고 이게 사미라가 세 번째 패시브는 약간 근접 평타. 제가 생각할 때 근접 평타가 좋은 이유는 뭐냐면 우선 근접 평타는 원거리 친구들이랑 싸울 때 근접 평타가 모션이 더 좋기 때문에 더 빨리 스킬이 평타가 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원거리랑 근거리 얘들 공격력이 똑같고 공속도 다 똑같다는 가정하에 둘 일대일 뜨면 근접이 이겨요. 진짜 이거 팩트입니다. 팩트. 그렇기 때문에 E 쓰고 들어와서 평타를 치기 좋다는 거죠, 챔피언이. 오케이. 일단 이게 패시브에 대한 설명인데 QWE는 뭐 다 아실 테니까 일단 제가 아는 콤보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사미라 기본 콤보는 평 Q 평을 미리 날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W를 쓰고 EQ를 쓰면 바로 X택으로 바로 바뀌어요.
이렇게 첫 번째 운용, 평, Q, 평, W, E, Q, 궁. 이게 첫 번째 스킬입니다. 이 W를 먼저 쓰는 이유가 W를 쓰면서 E를 쓰면은 랭크가 바로 추가가 돼요. 예를 들어서 원래는 E, 아니 잠시만요. 랭크 초기화 시킨 다음에 EW를 하면은 C스택, 이게 아까 애들이 많아서 그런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EW를 하면 D스택으로 됩니다. D스택 그냥. 근데 보세요. WE를 써볼게요. WE를 쓰면은 C스택이 됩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EW 하면은 이 passive 자체가 그 stack을 모을 때 똑같은 스킬을 두 번 쓰면 stack이 안 쌓여요. 예를 들어서 Q, Q를 하면 stack이 안 쌓입니다. 근데 Q 평을 하면 stack이 쌓여요. 그게 일단 원리이기 때문에 W를 미리 켜놓으면 한 stack 쌓이고 그 다음에 E를 들어갔을 때 두 번째 stack 쌓이고 다시 세 번째 W 돌릴 때 3stack이 총 쌓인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걸 이용해서 평, Q, 평, W, EQ 하면 바로 궁극기가 바로 발생합니다. 이게 일단 콤보예요. 가장 기본적 콤보죠. 이건 저 혼자 쓸 때. 근데 한타 때 콤보였죠, 방금 건. 그리고 만약에 라인전에서 우리 팀 예를 들어서 했다. 이니시를 걸었다. 그러면 passive 평타 들어가고 EQ를 쓴 다음에 평 W, 평 궁극기를 쓰면 돼요. 이걸 겁나 빠른 속도로 해야 됩니다. 다시 passive 평타 EQ, 평 W, 평 궁극기로 바로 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대팀 반응 못하죠. 3이라는 요게 다지만 약간 그걸 잘해야 돼요. E를 잘 써야 됩니다. 이 슬라이딩을 정말 잘 써야 돼요. 그리고 이게 3이라가 개사기인 이유가 EQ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말고 EQ가 돼요. EQ가 됩니다. 약간 상대팀이 예를 들어 좀 가깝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3명 다 맞습니다. 이게 진짜 사기입니다. 이게 응용을 좀 잘하셔야 돼요. 이렇게도 됩니다. 아시겠죠? 사미라가 그리고 궁극기를 쓰면 챔피언이 좀 느려지기 때문에 궁극기 타이밍을 좀 잘 재셔야 돼요. 그냥 이 정도가 단 것 같습니다, 사미라는. 왜냐면은 사미라 자체가 좀 스킬 위주의 챔피언이기 때문에 콤보만 좀 익혀놓으시면 돼요. 첫 번째 콤보 평, Q, 평, W, E, Q 궁극기로 바로 S택 쌓아주시고, 만약에 이니시를 건다? 평, E, Q, 평, W, 평 궁극기로 바로 이게 라인전에서 콤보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두 번째 사미라 했고요.
일단 사미라는 챔피언 자체는 좀 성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성능이 좋기 때문에 사미라는 약간 솔랭에서 저희 팀 알리스타, 렐, 쓰레쉬 이렇게 CC를 좀 잘 걸어준 챔피언, 레오나 이런 챔피언들이랑 합을 맞추면 정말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번째 챔피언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에 카이사를 보여드릴게요. 카이사. 카이사는 제가 생각하는 꿀팁이 정말 많습니다. 카이사는 제가 그 약간 실전에서도 좀 써먹는 꿀팁인데, 일단 카이사는 룬을 무조건 칼날비 드셔야 돼요. 옛날처럼 직공 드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드시고, 이거 취향에 대 침착 피피길 들 거냐 아니면 신발 비스켓 들고 버틸 거냐인데, 저는 침착 피피길 좀 더 선호해요.
사냥꾼이냐, 사냥감.
룬은 아이즈 카이사가 국룰이긴 해요. 아니 스킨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이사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콤보, 궁 W 콤보도 있고, 사실 카이사라는 챔피언 자체가 좀 평타에 좀 의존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콤보를 막 넣는다, 뭐 상대를 뭐 어떻게 한다 이렇게 중요한 건 없지만, 카이사한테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좀 라인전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템트리가 좀 카이사는 중요해요. 템트리가 예를 들어서 7레벨일 때 골드를 좀 올려서 예를 들어서 삼신기라고 하죠. 카이사의 삼신기는 이겁니다. 이렇게 하면 거기다가 이 도란검까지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바로 Q진화가 됩니다. 이거 안 가면 Q진화가 안 돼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얘 빼고 얘 업글 시킨다고 Q진화가 되지 않아요.
기억이 저물고 아무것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내면에서 힘을 찾아야 해.
이것만 한다고 Q진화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검 하나 사고 검 두 개를 사야 돼요. 도란검, 이 검 두 개, 이 롱 소드 두 개. 이렇게 가면 템트리를 두 가지 정도로 선택할 수 있는데, 아까 이렇게 삼신기를 가가지고 삼신기 간 다음에 어딨니? 삼신기 후에 얘를 얘로 업글시키고 얘를 요거로 업글시키는 첫 번째 삼신기, 삼신기 업글 하나 있고, 이거를 간 다음에 도란검을 3개를 갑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얘를 얘로 만든 다음에 얘를 얘로 만들던가, 오케이? 아니면 얘로 만드는 업글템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좀 더 선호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면 QE 진화가 바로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것까지 갖췄을 때 이렇게 가면은 됩니다. 템을. 일단 그래서 풀템을 보통은 이렇게 설정을 해요. 예를 들어서 상대 좀 탱커가 많다. 크라켄 간 다음에 징수의 총 잘 안 가고 탱커 많을 땐 유령무희 간 다음에 3코어 무한의 대검, 4코어 도미닉, 그다음 신발, 피바라기 아니면은 뭐 나중에 뭐 아무거나 가시면 돼요. 그때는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 하나. 근데 이게 좀 더 낫겠죠, 후반에는. 자, 이렇게 가시고 레벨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 아셔야 그 이 진화 꿀팁, 이거 안 됐죠?
돌아와서
근데 그러니까 이게 다시 여기를 누르면서 귀한 B를 같이 누르면 됩니다.
강해져서 돌아왔다.
아시겠죠? 좋아요. 뭐 사실 이거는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갑작스럽게 진화할 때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카이사의 가장 기본적인 스킬, 일단 패시브. 일단 우리 팀이 예를 들어서 좀 스턴을 먹이면 스택이 쌓입니다. 이 스택을 5번 터뜨렸을 때, 4중첩이죠? 어떻게 되냐면 상대를 하나, 둘, 셋, 네 번 때린 다음에 5번째 딱 때릴 때 스택이 터지면서 상대팀한테 약간 베인 W 같은 느낌으로 추가 피해가 들어가요.
강해야
폭 한 다음에 폭 하면은 이게 추가 피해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상대팀 체력이 좀 낮을수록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때리면 돼요. 그리고 저희 팀이 스턴을 걸어주면 이 스택이 더 쌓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CC 있는 챔피언이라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카이사가 Q 스킬이 가장 중요한데 Q 스킬은 뭐냐? 예를 들어서 근처에 적이 한 4명 정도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Q를 쓰면 4명한테 다 날아갑니다. 이거를 통해서 라인 클리어를 하는 거예요. 상대팀이 예를 들어서 체력이 좀 더 적으면
멈춘다면 절대 멈추지 돼. 공허도
Q 스킬 데미지가 훨씬 늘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좀 더 응용해서 한 명만 6개를 맞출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데미지가 훨씬 증가합니다. 그래서 한타 때 W를 써놓고 얘를 이렇게 가서 Q를 쓰는 게 아닙니다.
쉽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W를 쓴 다음에 쭉 뒤로 와서 Q를 쓰면 2명, 1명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죠? 이렇게 하시면 데미지가 훨씬 많이 들어가요. 주요 딜러들한테 예를 들어서 W를 켜놓고 뒤로 와서 Q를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다른 주변의 챔피언들이 궁을 맞을 그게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포탑 다이브 할 때도 포탑 뒤로 쓰면서 Q를 쓰면서 이 앞에 있는 애들을 맞추는 겁니다. 다시 W를 켜놓고 궁을 이쯤에서 깐 다음에 2명 정도 맞춰서 2명 바로 원콤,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궁 W가 됩니다. 카이사는 궁 W랑 W, 그 궁 W랑 좀 그냥 궁 쓴 다음에 늦게 W 쓰는 거랑 전혀 달라요. 궁 W는 일단 W의 모션이 좀 이렇게 큰데 W 모션을 없앱니다. 이게 그래서 가장 이게 암살할 때 중요합니다. 카이사는 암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스킬이 중요해요. 이 스킬이 평타를 때리면 쿨 타임이 1초씩 줄어듭니다. 이거 잘 이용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카이사 진짜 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것은 내가 지켜낸다.
궁 W 그리고 Q 단일 타겟팅으로 맞추기, 그리고 이 스킬은 평타를 많이 쳐가지고 초기화시키기, 그리고 템트리까지만. 템트리를 좀 중요시 하시면 됩니다. 카이사 템트리는 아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돌풍 템트리도 또 있어요. 돌풍 템트리는 예를 들어 자기가 초반에 너무 잘 컸다. 그냥 진짜 다 죽여버렸다. 그러면 삼신기 후에 돌풍 테크 올린 다음에 이 테크 가면 암살이 그냥 바로 돼요. 암살이. 보세요.
우선 여기까지.
이렇게 Q진화 해주고
다시 시작한다.
그냥 이렇게 하면 바로 암살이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풍이 암살할 때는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컸을 때 돌풍을 가시고 좀 무난하다 싶으면 그냥 크라켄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안 그러면 딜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오케이. 요 정도에서 카이사 꿀팁 마무리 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시느라 감사합니다. 네.